네, 코로나19 유행 이후 두 번째로 맞이하는 성탄절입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한 가운데 강력한 한파가 찾아왔는데요. 지금 명동에 뉴스캐스터가 나가 있습니다. 박하윤 캐스터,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이곳에 오니 화려한 조명과 다양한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어 성탄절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최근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한 데다 성탄절인 오늘 강력한 한파가 찾아왔지만 오후부터 이곳을 찾는 시민들의 거리가 이어지면서 이곳은 거리가 북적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시 시작되면서 지역과 상관없이 사적 모임은 최대 4명까지만 허용되는데요. 5인 이상은 모일 수가 없어 거리에는 두세 명씩 모인 시민들이 줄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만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상인들은 방역 강화로 한숨이 깊어지는 상황입니다. 문을 닫은 상점들도 곳곳에서 눈에 띄고 예전에는 거리에서 쉽게 들을 수 있는 캐럴 음악도 많이 사라진 모습입니다. 올해 성탄절 미사와 예배의 경우 코로나19 여파로 대부분 비대면으로 진행된 지난해와 달리 대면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다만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미사와 예배 인원은 철저히 제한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만 모이면 전체 수용 인원의 70%까지, 미접종자가 섞여 있으면 30%까지만 참석이 가능합니다. 코로나19 유행 속에 두 번째 맞이하는 성탄절입니다. 코로나19 종식을 위해 연말 연시에는 거리는 멀리, 마음은 가깝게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명동에서 YonhapNewsTV 박하윤입니다.